오늘은 냉면이랑 만두를 먹어보려고 합니다. 만두는 놀라지 마세요. 와, 무한 리필로다가 <laughs> 준비를 했습니다. 와, 아줌마 만두 리필 좀 해주세요.
아, 카메라 끄고 먹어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요즘 날씨가 굉장히 더워졌어요. 이제 슬슬 여름이 오고 있는데 여름하면 또 생각나는 음식을 준비했습니다. 여름하면 냉면, 냉면 떠오르잖아요. 또 냉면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는 꿀조합 중에 한 가지가 만두예요. 그래서 오늘은 냉면이랑 만두를 먹어보려고 합니다. 냉면은 총 물냉면으로 사 인분 주문했고요. 만두는 놀라지 마세요. 와, 무한 리필로다가 <laughs> 준비를 했습니다. 그럼 세팅을 하고 먹어보도록 할게요. 세팅해 볼까요? 네, 여러분 이렇게 만두랑 냉면 세팅을 완료했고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와, 살얼음 보세요. 살얼음. 보기만 해도 시원하다. 계란 하나 먼저 먹어봐야지. 와, 이번엔 쌈무랑 같이.
아, 살짝 뭐가 아쉽다 했는데 제가 겨자랑 식초를 안 넣었어요. 겨자랑 식초 넣어줄게요. 겨자. 그래도 이게 또 들어가야 맛있거든요. 와, 아, 이제 간이 딱 맞네. 자, 이번에 만두. 새우만두로 주문했어요. 통새우만두인데 김치 맛이에요. 음, 맛있다. 음. 이거는 그냥 김치만두. 같은 김치만두라서 맛은 똑같아요. 안에 새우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. 어, 이가 시려. 어, 나도 나이 들었다, 야. <laughs> 이번에는 고기 새우 만두. 제가 안을 좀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속이 꽉꽉 차 있어요. 음.
맛있겠지? 먹고 싶지? 아니죠, 아니죠. 와, 추워. 아, 아, 슬슬 추워. 분명 아까까지만 해도 더웠는데 지금 추워요. 저는 오늘 냉면을 안 먹으려 했는데 먹다가 계속 옆에서 냉면 먹어야 된다고 냉면 시켜달라고 엄청 쫄라대가지고 냉면 먹는 거예요.
아, 날씨가 덥잖아.
막 그렇게 죽을 듯이 쳐다보지 않았으면 해요. <laughs> 원래 오 인분을 주문했는데 냉면 한 그릇 달라 해가지고 줬어요. 이런 걸 바로 냉면을 뜯겼다고 하는 거지.
음, 성납한 거지.
<laughs> 상납이래. <laughs> 어, 소름 돋아. 상납이래. 자, 여러분 이쯤 되면은 이것도 섞어줘야죠. 짠, 양념장. 양념장 쑥쑥 넣어주기. 국물이 빨개지고 있어요. 야, 괜히 넣었다. <laughs> 안 넣은 게 낫다. 아, 국물이 끝내줘요. 아, 추워. 아, 추워. 야, 긴팔 좀 갖고 와. <laughs> 아우, 추워. 아, 너무 추워요. <laughs> 어, 진짜 추워.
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직은 냉면 먹을 때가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.
오늘 이십칠 도야.
아, 근데 왜 이렇게 춥냐 나는 지금? <laughs> 나 왜 이렇게 춥지? 와, 여러분, 저는 이거 한 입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나 너무 추워 진짜. 무리하지 않고 <laughs> 이거 한 입으로 마무리할게요. 왜, 왜 웃어?
만두는.
<laughs> 아니, 아니, 만두는 먹을 거야. 만두는 먹을 건데 냉면은 이제 이게 끝. 와.
거짓말하지 마. 추우면 입술 파래야 되는데 빨갛잖아. <laughs>
틴트 발라서 이런 거 틴트. 아, 여러분 진짜 제가 음식을 남긴 건 너무너무 죄송하지만 오늘은 너무 추워서 좀 남기도록 할게요.
남긴 것도 없구만. <laughs> 어이가 없네.
그 와중에 만두 존맛탱. 음, 만두 얼마 안 남았어. 아줌마 만두 리필 좀 해주세요.
아, 카메라 끄고 먹어요.
아, 달라고 빨리 리필하게.
어.
왜?
다 먹었잖아. 뭘 또 먹어.
리필 내가 아까 말했지, 무한 리필이라고.
나는 된다고 한 적 없어.
내놓으라고. 아, 진짜 일어나?
일어나.
저 그냥 앉아있을게요.
일본 갔다 와서 더 세졌다. 까불지 마라.
자, 여러분 마지막 끝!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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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뭘 알아.
아, 몰라. 네, 여러분 오늘 이렇게 물냉면이랑 만두 먹어보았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 냉면 먹을 날씨는 아닌 것 같아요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뭘 자꾸 아니래. 아, 냉면을 먹었는데 아, 너무 추워가지고 몸이 달달달달 떨리더라고요. 한 육, 칠월쯤 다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때 또 한번 냉면 먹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만두도 냉면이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너무 꿀조합이라 가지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새우만두 최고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어우, 추워. 어, 안 추워? 어, 나만 추워? 어, 추워.